금리 높은 특판 정보 97탄입니다. 반갑습니다. 월재연TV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신협과 수협의 정기적금 특판 2종을 알려드립니다. 핵심만 요약해서 속도감 있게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동작신협의 특판적금입니다. 이파란적금이며 가입기간은 1년입니다. 가입금액은 월 100만원까지입니다. 최고금리는 우대금리 0.3%를 포함해서 6%입니다. 판매기간은 9월 둘째 주에서 넷째 주 토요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 동작신협 적금 특판은 신협 온뱅크를 통해 비대면으로 가입 가능합니다. 특판이기 때문에 하루 전에 동작신협에 입출금 통장을 개설해야 합니다. 판매는 총 3차례로 진행됩니다. 1차는 9월 9일 토요일부터 9월 10일 일요일까지입니다. 2차는 9월 16일 토요일부터 9월 17일 일요일까지입니다. 3차는 9월 23일 토요일부터 9월 24일 일요일까지입니다. 이틀 동안 진행되지만 한도 소진 시 조기 마감됩니다. 우대금리 0.3%를 받는 조건입니다. 적금의 납입 횟수 3분의 2 이상을 자동이체 연결하면 0.1%가 추가됩니다. 3개월 동안 50만원 이상 급여이체를 하면 0.1%가 추가됩니다. 4개월 동안 20만원 이상 신협 체크카드를 3번 이상 결제하면 0.1%가 추가됩니다. 조건이 까다로울 수 있지만 5.7%의 기본금리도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동작신협 경영실태평가 등급은 1등급으로 매우 우량합니다. 두 번째로 멸치권현망 수협 특판적금입니다. SH열수 정기적금이며 가입기간은 1년입니다. 가입금액은 월 300만원까지입니다. 최고금리는 7%입니다. 판매기간은 9월 10일 화요일부터 한도 소진 시까지입니다. 멸치권현망 수협 적금 특판은 오랜만에 나온 수협 특판으로 창구 방문이나 비대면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회원 수협 입출금 통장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멸치권현망 수협은 경남 통영시에 있으며 경영실태평가 등급은 1등급으로 매우 우량합니다. 앞으로 더 괜찮은 특판 예적금이 나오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